둘, 셋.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우리 슈퍼주니어. 네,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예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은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려욱입니다.
네, 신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특입니다. 1년여 만에 이제 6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일단 너무나 긴장되고 흥분되고 또 그리고 이렇게 멤버들과 또 함께 할 수 있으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 활동 정말 알차고 재밌고 신나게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B 힙합, R&B 하우스풍의 댄스곡이거든요. 근데 가사를 보시면 내가 참 땀을 흘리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성공한 멋진 남자들의 얘기예요. 그래서 그러면 Sexy Free and double이 되나요?
<laughs> 그것보다는 사실 노래를 처음에 받았을 때 멤버들의 이야기라고 들었습니다.
예.
이게 멤버들뿐만 아니라 사실 사랑에 처음에 좀 실패를 한 남성분들이 들으면 오히려 힘이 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도 너 없이도 나는 강해질 수 있고 너 없이도 난 멋있어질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어서 어떤 사람이 듣느냐에 따라서 내용이 많이 달라질 것 같긴 해요.
예.
일단은 5집 때도 그랬는데요. 이번에 좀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저희끼리 연습하면서도 이 무대를 빨리 보여주면 많은 분들이 어떤 반응일까. 그리고 저희가 사실 퍼포먼스 그룹이라고 항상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노래도 좋지만 퍼포먼스에도 이번에 중점을 뒀습니다. 많이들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저희 안무 포인트를 저희가 잠시 후에 뮤직비디오를 공개하거든요.
아, 뮤직비디오를 통해서.
예, 뮤직비디오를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좀 전체적으로 퍼포먼스를 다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전체적인 퍼포먼스를.
예, 어떤 뭐 한 포인트가 아니라 그 전체적인 리듬감을 굉장히 많이 살린 안무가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또 기자분들과 같이 뮤직비디오를 보니까 좀 쑥스럽긴 하네요.
예.
<laughs> 지금 너무 저기서 굉장히 멋지게 잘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또 같이 보니까 뭔가 좀 쑥스럽기도 한데
예.
왜냐면 이제 은혁 씨가 저기서는 선글라스를 꼈고 지금 머리를 넘겨서 그래요.
예, 아직 뮤직비디오에 다 담지 못한 모습들을 저희가 컴백 무대를 통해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5년부터 활동을 하면서 주변에서 많은 사랑도 주셨고요. 도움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뭐 한류의 광개토 대왕이다. 그리고 K-팝의 중심이다. 이렇게 좋은 칭호들도 많이 이렇게 붙여주셨는데요. 저희 또 슈퍼주니어가 또 오랫도록 또 활동을 하면서 이제는 10대부터 많게는 60대, 70대까지 모든 사랑을 골고루 받을 수 있는, 또 슈퍼주니어가 가수뿐만 아니라 다방면에서 활동을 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어딜 가나 또 알아볼 수 있는, 국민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아이돌이 되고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많이 노력할 테니까 여기 와주신 많은 우리 기자분들 그리고 매체분들께서도 많이 도움을 주시고 저희 6집 또 열심히 활동해서 좋은 일 많이 겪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K-팝 세계로 뻗어나가서 오랫도록 사랑받을 수 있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래성 위에 그려진 이름.